임대차 보증금은 이제 지역에 따라서 좀 다른데, 서울시 같은 경우는 5,500만 원, 그리고 과밀 억제권역이라든지 그다음에 세종시, 용인, 화성, 김포시 같은 경우는 4,800만 원, 그다음에 광역시라든지 안산, 파주, 이천시 이런 지역은 2,800만 원, 나머지 지역은 2,500만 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요 금액만큼은 내가 임대차 보증금으로 갖고 있더라도 금액만큼은 빼고 나머지 금액만을 재산으로 보겠다라는 의미겠죠.
그 임차 보증금 한도가 있잖아요. 이걸 만약에 넘어버리면 면제재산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소액보증금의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 그 금액의 한도에 들어와야만 소액보증금도 보호를 해주는 건 아니에요. 회생파산 절차에서는 그 금액은 상관없고 소액보증금만큼은 이제 보호를 해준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보증금 5억이다. 보호받는 소액보증금의 범위에는 해당은 안 되는 거거든요. 회생파산 절차에서는 어쨌든 그 5억 원 중에 5,500만 원만큼은 면제재산으로 빼주는 거죠.